오늘 스승의 주일을 맞이하여서 어, 교회를 위해서 또 헌신하고 또 수고하는 우리 교역자분들과 또 주일학교에서 수고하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의 헌신과 수고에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오늘 스승의 주일, 이제 교사 주일로 예배를 드리는데요. 이 스승의 주일은 말씀을 가르치는 영적 지도자인 목회자들과 교사 선생님들의 헌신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또 그들의 수고를 격려하며 축복하기 위해서 세워진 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성도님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영적 스승인 이 목회자들을 얼마나 존경하고 또 존중하며 이들의 헌신에 얼마나 감사하며 그들의 수고를 여러분 지금까지 생각할 때에 격려하고 있으십니까? 성경은 스승을요, 부모와 같은 같은 위치로 그리고 하나님을 대리하는 존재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로, 히브리어로 보면 그 산을 히브리어로 말하면 하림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히브리어로 부모는 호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히브리어로 스승은 모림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부모와 스승을 어떻게 여기냐면 산과 같은 것으로서 보통 사람들보다 더욱더 높이 우뚝 솟은 그런 존재로 여겼다고 합니다. 이런 또한 우리 율법을 뜻하는 히브리어 토라라는 말이 있는데요. 부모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호레와 그리고 스승을 의미하는 모레와 같은 어원을 이 토라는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어원에서 나온 말이 바로 말씀, 부모, 스승이라는 거죠. 이것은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부모와 스승과 율법이 모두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 말씀을 가르치는 스승은 부모와 같은 높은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성경은요, 말씀을 가르치는 영적인 스승인 목회자를요, 높은 산과 같이 존경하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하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가르치고 있고, 목회자가 이 일들을, 목회와 사역들을 즐거움으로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지 않게 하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 말씀들을 나눌 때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헌신하며 수고하는 영적 지도자인 목회자들과 또 지금도 우리 주일학교 현장에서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수고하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을 어떻게 우리가 대해야 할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또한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요, 성경, 성, 성도는, 우리 성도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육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어떻게 하라고 말합니까? 함께 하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요, 우리가 지금 개역 개정판을 이렇게 읽었는데 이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더라고요. 말씀을 배우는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요, 가르침을 받는 자가 나오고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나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지금 우리에게 지금 적용을 시켜보면 이렇게 되겠죠. 말씀을 받는 자는 여러분 누구를 의미할까요? 우리 성도님들을 의미할 것이고, 말씀을 가르치는 자는 누구를 의미합니까? 목회자와 우리 선생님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목회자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권위를 부여받아서 교회와 성도를 섬기는데 말씀을 가르치고 성도를 돌보는 일을 합니다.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하여서 그리고 구원과 영생의 길에 대하여서 교훈하고, 또한 참된 신앙생활, 오늘 우리가 걸어가야 할 진리의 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이렇게 여러분, 성도를 돌보고 말씀을 가르치는 이 목회자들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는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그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듯이 그것은 바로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 본문에서 좋은 것이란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좋은 것은 어떻게 번역이 되느냐면 선한 것, 이렇게 번역이 되어집니다. 좋은 것은 선한 것으로 번역이 되어지는 것이죠. 조금 더 이 좋은 것을 구체적으로 말해보면 무엇을 말하냐면 영적으로 선한 것으로 번역이 되어지고 또 물질적으로 좋은 것, 이렇게 번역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볼 때 여러분, 좋은 것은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 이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한다라는 것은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가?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이 말씀을 주석을 계속 연구하고 찾아보니까 딱 세 가지로 정리가 되더라고요. 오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한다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하면, 첫째는요, 물질적으로 쓸 것을 공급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어떤 의미냐면 신령한 것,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갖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복음의 일, 선한 사역에 함께 참여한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가르침을 받는 성도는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가 목회와 사역을 함에 있어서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없도록 지원하며 공급할 뿐만 아니라 가르치는 자의 선한 사역, 즉 교회 사역에 적극적으로 함께 참여하고 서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친밀하게 교제를 나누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좋은 것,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말씀을요, 오늘 지금 우리 삶에 조금 현실적으로 좀 적용을 시켜보면 어떻게 적용을 시킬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음, 특별히 뭐 스승의 주일이나 어떤 특별한 기념할 만한 날이 되어지면 사탕 하나라도 아니면 껌 하나라도 우리 교육자들이나 우리 선생님들, 주일학교를 위해서 헌신하며 수고하는 선생님들의 손에 꼭 쥐어주며 감사의 마음을 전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죄송합니다. 너무 어려운 질문을 드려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음, 한 번씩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이 어떤 일반 어떤 다른 피조물과 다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사람에게는 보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알기 때문이죠. 은혜를 갚는 것이 사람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요, 오늘 영적인 것을 나누어 주는 교역자들이나 우리 선생님들의 헌신과 수고를 알고 감사의 마음을 작은 것이라도 전해줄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제가 무엇인가 받고 싶다는 마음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어, 제가 그 사역을 하면서 어, 기억에 나는 담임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어, 그 목사님이 한 번씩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 만약에 저에게 선물을 할 것 같으면 부교, 부교역자들에게 동일하게 똑같이 해라. 만약에 만일 나에게 만 원짜리의 과일을 선물하면 부교역자들에게 똑같이 해라. 저는 그 말씀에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때 제가 부교역자였기 때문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 여러분. 어, 평균적으로 담임 목회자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어떤 부교역자들에 비해서 또 사랑을 많이 받아요. 근데 부교역자분들은 어때요? 사랑을 많이 못 받아요. 그래서 저는 저도 똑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싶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담임 목회자에게 관심과 사랑을 주는 만큼 우리 부교역자분들에게도 동일하게 관심과 사랑을 주시기를 저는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늘 감사와 위로의 마음을 아끼지 않고요, 격려해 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될 것 같아요. 늘 말씀을 가르치고 수고하는 목회자들이나 또 주일학교에서 말씀을 가르치며 수고하는 우리 선생님들을 향해서 여러분, 늘 감사와 위로의 말들을 아끼지 않고 늘 격려해 주는 것이 여러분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교회 사역에 늘 마음을 같이 해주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요, 이렇게 지금 우리가 나누었던 이 말씀 이대로 정말 가르침을 받는 자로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과 함께, 우리 목회자들이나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모든 좋은 것들을, 영적인 것이든 물질적인 것이든 모든 좋은 것들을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가 끝나고 나면 사탕이 제 책상 위에 많이 있겠죠?
할렐루야. <laughs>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왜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나누어야 하는가입니다. 조금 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요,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 나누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말씀에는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신 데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다라면 육적인 것도 나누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여러분, 이 말씀 보니까요, 바울은요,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 그것이 너희의 도리이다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한 번은 예루살렘 교회가요, 물질로 인하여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만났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때에 바울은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방인들이 모여있는 교회를 향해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는 그 교회를 향해서 물질로 도와줄 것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요, 무엇이냐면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복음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는 영적인 은혜를 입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을 받게 하는 복음, 즉 다시 말해서 영적인 은혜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나누어 주었기에 이에 대한 보답으로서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물질로 어려움 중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돕는 것이 마땅한 의무였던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요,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과 모든 좋은 것을 나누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에 나와 있어요. 말씀을 가르침으로 영적인 은혜를 공급해 주는 자들과 육적인 것을 나누면서 함께하는 것은요, 가르침을 받는 자가, 말씀으로 영적인 것의 가르침을 받는 자가 마땅히 해야 할 의무이며 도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예요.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잊지 말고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저도 기억해야 하고, 우리 교역자들이 기억하고, 우리 선생님들이 기억하고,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가르침을 받는 자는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함께 공유하며 나누는 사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돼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나 교사, 그리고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성도는요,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함께 나누는 사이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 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끼냐면 사랑을 나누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서 기쁨과 행복을 함께 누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 성도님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들, 그리고 주일학교 현장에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말씀을 가르치는 우리 선생님들과 그 무엇이든지 간에 좋은 것을 영적으로든 정말 육체적으로든 물질적으로든 이 모든 것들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나누면서 정말 사랑과 기쁨과 행복을 함께 누리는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나눌 때에 어떤 유익이 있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 본문 칠 절과 팔 절이요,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칠 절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볼 때요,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과 좋은 것을 함께 나눌 때에 얻게 되는 유익이 나와요. 그 유익이 무엇이냐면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열매를 거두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성경이 말하는요, 불변의 진리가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절대 깨어질 수 없는, 절대 변할 수 없는 진리가 있어요. 그 진리가 무엇일까요? 바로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거예요.
즉 사람이요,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는 이 말씀대로 악을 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악으로 갚아주실 것이고, 반대로 선을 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선으로 갚아주신다라는 거죠. 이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무엇을 거두어요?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무엇을 거둔다고 말씀합니까? 영생을 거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요, 정말 우리가 진실로 진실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면요, 우리가 영적인 것을 나누고 우리가 물질적인 것을 나누면 내 것이 작아지고 없어지는 것 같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요, 우리에게 주신 물질은요, 나눌 때에 작아지고 없어지는 게 아니래요. 절대 그렇게 되는 게 아니래요. 나누면 나눌수록 어떻게 될까요? 더 많아지고 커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바울은요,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여러분, 저는 이 진리를 믿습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진리의 말씀을 믿고요, 많이 심는 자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많이 거두게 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요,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과 좋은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은요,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심는 것과 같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요, 반드시 열매라는 결과를 가져오는데 그 열매는 바로 영생입니다. 영생. 우리 하나님은요, 좋은 것을 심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기, 여기에 대해서 로마서 이 장 육 절이요, 너무나도 분명하게 이런 말씀을 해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갚아주신다라는 거죠. 각 사람들이 뭐 한 대로요? 행한 대로, 심은 대로 하나님은요, 갚아주신대요.
우리 성도님들이요, 말씀을 가르치고 나에게 영적인 유익을 주는 목회자들에게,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가 또 다음 세대 친구들에게 자신들에게 말씀으로 교훈하며 가르치는 선생님들에게 좋은 것을 심을 때에 여러분 그 심은 대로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자녀들은요, 영생이라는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와 함께 좋은 것을 심은 대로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는요, 영적으로 육적으로 좋은 축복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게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어, 저도 어릴 때의 기억이지만 어, 아마 지금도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우리 성도님들의 부모님의 세대, 어, 또 지금 우리 은퇴하신 권사님들의 세대까지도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우리 부모님들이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항상 농사를 짓고 나면 뭐 하셨어요? 첫 곡식, 가장 좋은 거 어디에 가져왔어요? 교회에 가져왔죠. 그리고 누구에게 제일 먼저 갖다 드렸어요? 왜, 왜 그런 거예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저는 그 마음이라 생각합니다. 저에게 그렇게 하라는 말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면 큰일 나요, 여러분. 저는 그 마음이 참 귀했다라고 생각해요. 오늘 말씀을 적용시켜 보면요, 그때의 우리 부모님 그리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 분들이요, 정말 이 말씀대로 행했다라는 생각이 참 들더라고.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참 영적인 것들을 가르치고 정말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는 그분들과 정말 모든 좋은 것을 나누고자 하는 그 마음들이 정말 우리 할머니 세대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에게 정말 있었구나. 정말 그 마음들이 참 귀했구나라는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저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여러 가지 믿음의 유산들이 있을 거예요. 신앙의 유산들이 있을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아마 이런 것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요, 가르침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들, 그리고 우리 교사들과 좋은 것을 함께 나누는 씨를 많이 뿌릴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영생이라는 놀라운 축복의 결실을 맺고 또한 이와 함께 영적으로 육적으로 축복의 열매를 많이 맺게 되는 우리 성도님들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으로요, 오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부탁과 함께 세 가지의 권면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말씀을 가르치는 우리 목회자들이 근심이 아닌 즐거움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힘쓰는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요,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의 수고를 알고 목회자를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오늘 이 말씀 그대로 항상 목회자들의 수고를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목회자를 귀하게 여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로요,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를 존중하고 존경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잘 다스리는 장로, 그 사람은 바로 목회자들인데 특별히 말씀으로 가르치는 이들에게는 더욱더 존경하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듯이 진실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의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목회자들을 존중하고 존경하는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오늘 말씀 그대로 말씀을, 말씀의 가르침을 받는 자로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과 모든 좋은 것들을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들을 함께 서로 나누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과 그리고 영적인 것과 육체적인 놀라운 축복들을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아름답게 열매를 맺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삶, 우리 청농의 모든 성도님들이 누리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